안녕하세요. 장기를 한 판 두려고 합니다. 어, 잠깐 이거 바꿔야 되는데 잘못했네. 어, 조금 잘못했는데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리 좀 줄이고. 음, 잘못했는데. 그치. 지금 제가 이게 기마인가요? 원악마, 원악마라 해야 되나? 지금 그런 상태라 가지고 안궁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날씨는 너무나도 좋습니다. 좀 당겨주고요. 이분이 십이 급인데 십 전 오 승 오 패. 뭐 그렇게 저는 십 전 오 승 오 패. 저는 똑같네요. 네. 음. 오늘도 날씨는 너무나도 좋아요. 근데 옆에서 어, 종교 행사를 하고 있네요. 조금 산만합니다. 요즘 목에 코로나 바이러스는 아닌데 감기가 있는지 감기 기운이 있는지 조금 안 좋습니다. <coughs> 장기는 하루에 한 두 판 정도, 두세 판 두고 있는데요. 어, 재밌어요. 은근히 중독성이 있고 또 빨리 끝나다 보니까 게임이 또 직관적이고 그런 재미로 장기를 두고 있죠. 또 시간도 잘 가고 어, 지금 양득을 하겠다고 일로 왔죠. 양득을 줄 수가, 네, 양득은 안 주겠습니다. 네, 별로 주기가 싫어요. 양득은. 조를 땡겨서 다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뭐 마가 나오든 저게 나오든 음, 저를 당겨주고요. 포가 넘어가야 되는데 포를 이제 조금 넘길 때가 됐죠. 포를 밑으로 내려서 좀 방어를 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이거는 이렇게 둘 필요가 없는 건데 사실은 그냥 뭐 당겨주고 갈게요. 음, 이거, 아, 이것도 양득이었네요. 그쵸? 네, 양득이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빠지면서 또 마가 또 걸리는 그런 형국이네요. 그쵸? <clears throat> 줄 수는 없으니까 올려놓고 상은 안 먹을게요. 저는 상은 먹지 않고 하겠습니다. 마는 그냥 주는, 아, 저거는 그냥 주는 걸로. 어, 네. 뭔 수인지 장을 한번 치고 갈게요. 네. 어떻게 대응하는지 보, 봅시다. 내리나요? 음, 내리겠죠. 아무래도 궁을 내려야 되겠죠. 궁 안 내리면 외통수니까요. 궁을 내려도 뭐 저는 크게 별 수는 없는데 지금 마가 걸려있는 상황이라서 말을 지키고 가느냐. <clears throat> 그쵸? 말을 지키고 가느냐. 또 이게 연속, 연속이에요. 연속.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음, 말을 저기 왼쪽에 있는 말을 위로 올리면은, 얘를 올리면은 잠깐 못 올리, 못 가네. 아, 장군이네요. 장군. 성장이네요. 일단 먹고 갑시다. 말을 먹힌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말을 먹힌 것 같습니다. 마 하나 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저쪽으로 가서 말을 달라고 하고요. 아, 또 내려가겠죠? 밑으로. 네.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지금은. <clears throat> 뭐 일단은 한 개라도 살려야 되니까 지금은 이렇게 하고 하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먹혔어요. 마가 어차피 먹혔으니까 지금 방법이 없는 거죠. 지금 제가 상까지 먹히니까 상을 일단 올리고, 점, 지금 점수가 육십사, 육십사 대 오십구 점 오, 좀 많이 차이가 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상 하나 없고 마 하나가 없고, 아, 마가 두 개 다 없네요. 지금 상대방 쪽은 졸이 다섯 개가 살아있고 마도 하나 있어요. 지금 넘어오면서 또 장군을 또 친다는 건데요. <clears throat> 장군을 친다는 건데 넘어오면서 음, 제가 지금 자, 지금 아, 이것도 안 되네요. 지금 일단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이렇게 넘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많이 아프네요. 그쵸? 음. 자, 진 것 같아요. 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진 것 같습니다. 지금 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줘야죠. 아, 지금 한 수가 제가 늦었어요. 지금 늦었는데 늦었습니다. 지금 늦었어요. 늦었어요. 많이 늦었습니다. 지금 수가 지금 늦어서 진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아, 이렇게 되면 지죠. 제가 크, 장군 치면은 방법이 없습니다. 아, 이 판은 진 걸로 하겠습니다. 네, 졌습니다. 잘못 둔 것 같네요. 네. 먹으면은 장이니까 제가 졌죠. 아무래도 고민할 게 없는데 지금 제가 장군, 마지막으로 장군 한번 치고 싶은데 어, 살려줬네요, 저를. <clears throat> 제가 차가 살아있으니까 차로 한번 어, 일단 해보겠습니다. 차로.
지금 <clears throat> 아, 지금 힘드네요. 지금 많이 힘듭니다. 제가 지금 차가 두 개 살아있고 상이 지금 살아있어요. 저기서 포가 없어서 지금 뭔가 장군을 치면은 연속으로 장군 치면은 먹고 먹으면서 장군을 쳐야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일단 상을 죽이면 안 될 것 같아요. 상을 계속 살려둔 상태에서 장기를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상으로 뭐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네, 이제는 된 것 같죠? 이제? 이제는 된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서 또 조를 내릴 수 있죠? 조를 올리면은, 그쵸. 또 조를 올리면은 <clears throat> 일단 요거 좀 얘를 좀 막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열었어요. 지금 얘를 열었습니다. 차대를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네, 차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십일 점 대 삼십구 점 오.
하나, 둘, 셋, 넷.
점수차는 이 점 오 점 차인데 <clears throat> 일단 얘가 좀 나와서 나와서 조를 좀 방어를 하면서, 아, 힘드네요. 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진행할게요.
음, 내려온다는 거죠. 이걸 먹겠다는 건가? <clears throat> 먹으면 먹고, 음, 먹으면서 장군, 음, 먹으면서 장군 하겠네요. <clears throat> 음, 일단 그렇죠. 네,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있는 이 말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상으로 어떻게 하든지. 그리고 졸 세 개와 차 두 개로 대결 구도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차대를 하는 게 가장 좋은데 현재로서는 아, 마가 갈 수 있는 것이 지금 앞으로 오겠다. 이 마가 지금 앞으로 오겠다는 건데 <clears throat> 앞으로 오면서
하나, 둘, 셋, 넷.
자, 일단은 마가 가는 길을 다 막아놓고 갈게요. 지금 마가 갈 수가 없어요. 지금. 근데 차가 와서 지켜줄 수가 있죠. 네, 차가 와서 지켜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자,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음, 지금 마는 어디로 갈 수가 없고 차가 저기 있는 말을 한 칸 위로 올라가서 지켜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러면 저는 차대를 할 수밖에 없죠. 차대를 해야죠, 지금은.
그냥 말을 잡았어요. 이겼습니다. 다 거의 다 진 건데 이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